안녕하세요. 밀리터리 리더의 전용준입니다. 제가 총기학개론 소총편 준비하는 중에 런던 해즈 폴른이라는 영화를 다시 보게 됐습니다. 백악관 최후의 날 후속편쯤 되는 그런 영화죠. 제라드 버틀러 주연이고요. 헌터킬러, 크리미널 스쿼드 등에서 제정신 맞나 싶은 배역을 훌륭하게 해내는데 이 영화 역시, 이 시리즈 역시죠. 닥치고 돌격입니다. 그런데 이 런던 해즈 폴른 보다가 전투씬에서 각종 총기가 진짜 무지하게 나오거든요. 네, 총기학개론 소총편에 이 영화 속 총기를 좀 검색해서 읽어드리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제가 총 뭐 딱 보면 아, 이거 무슨 총! 이렇게 아는 수준은 절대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무기 관련 사이트인 imfdb.org의 자료를 참고해서 영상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당연히 소총 기본사항부터 체크 들어가야겠죠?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소총, rifle은 어깨에 견착해서 사용하는 총열 내부에 나선의 강선, rifling이 파여있는 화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선으로 인한 요철을 렌즈라고 하며 이 요철의 존재로 인해 탄알에 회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출물이 총열을 떠나는 순간 이 회전이 사출물의 자의로 안정성을 유지하며 요동을 막는다고 하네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의 다큐사이언스 보니까 1776년까지 총은 기본적으로 화약과 구슬을 총신으로 밀어넣어 장전해야 했습니다. 지난 시간 머스킷 장전, 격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 이 때문에 총의 장전과 발사에 있어 어려움이 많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불안정한 총알의 비행이 명중률을 떨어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활강형 머스켓 총으로는 아무리 명사수라 하더라도 90m 이상 떨어진 사람 크기의 목표물을 맞추기 어려웠습니다. 이에 총포공들은 수백 년 전 총알의 궤도를 안정시킬 비결을 발견했죠. 화약 잔여물 때문에 총신이 자주 막히자 총신 내부의 홈을 파서 그름을 제거하여 폭발 사고를 방지하려고 하려던 것이 운 좋게도 명중률을 크게 향상시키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rifle이 정착하는 데에는 두 개의 기술 혁신이 크게 기여했습니다. 첫째는 1836년에 독일의 발명가인 드라이제가 설계한 바늘총, 니들 건이었습니다.
이것은 격발 시 탄환의 뇌간을 때리는 장치가 뾰족한 바늘 모양이어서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1866년에 쾨니히 그레치 전투, 자도바 전투라고도 한다네요. 여기에서 바늘총으로 무장한 프로이센군은 전장식 소총을 갖춘 오스트리아군을 대파했습니다. 당시에 프로이센군은 바늘총 덕분에 엎드린 자세로 장전이 가능했던 반면 오스트리아군은 여전히 직립 자세로 전투에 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 혁신은 1847년에 프랑스군 장교인 미니에가 발명한 새로운 탄환이었습니다. 미니에 탄환은 원래 전장식 소총에 사용할 목적으로 개발되었지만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모든 소총에 적용되었습니다. 그 탄환은 직경이 총열의 구경보다 약간 작아서 총구를 통해 수월하게 장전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텅 비어있는 탄환의 밑부분은 격발 시 화약의 압력을 받아 팽창하면서 탄환이 총열의 내부 표면에 정확하게 들어맞았습니다. 미니의 탄환은 크리미아 전쟁을 통해 그 진가를 입증했으며 그 이후 유럽 각국은 미니의 탄환을 자국 군대의 표준용 탄환으로 채택했다고 하네요. 20세기에 들어와 소총은 자동화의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Commonly known as the Garand, is not only a dependable power.
제식 소총으로 선택된 최초의 반자동 소총은 M1.
Three men using the old type Springfield rifle with its hand-operated load.
캐나다 출신의 미국 엔지니어인 존 게런드가 1932년에 이에 대한 특허를 받았습니다.
Now, to understand the reason behind this increased firepower.
제2차 세계대전과 그 이후에는 방아쇠를 당기고 있는 동안 장전과 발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자동소총도 등장했죠. 자동소총의 예로는 독일의 슈마이셔가 설계한 MP44 혹은 STG-44가 있고, 그 후로는 러시아의 칼라시니코프 그 형님이 개발한 AK-47, 미국의 유진 스토너에서 비롯된 AR-15 혹은 M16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전쟁을 계기로 M1 소총이, 베트남 전쟁을 계기로 M16 소총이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제가 <laughs> 군대 생활 할 때까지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화 런던 해즈 폴른의 소총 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필드 L85A2입니다. 자, 영화에서 테러의 본격 시작을 알리는 장면에 나오는데요. 그것도 영국 황실 또는 버킹엄궁 하면 생각나는 빨간 옷, 까만 고깔 모자, 즉 퀸스 가드, 그러니까 여왕 근위대쯤 되겠죠? 그쯤 되는 인간들이 이제 배신을 때리고 뒤통수를 칩니다. 위키피디아를 보면 영국군의 주력 소총을 포함하는 화기 시스템인 SA-80, Small Arms for 1980년대의 파생형인 인필드 L85는 불법 방식으로 나토탄을 사용하며, 그러니까 5.56 곱하기 45mm 그 있죠? 그 나토탄을 사용하며 가스 압력식입니다.
A1 버전이 걸프전 등의 실전을 거치면서 75발당 한 번꼴로 작동 불량, 재수없는 총은 30발당 한 번꼴로 문제가 있어서 영국 측에서 행클러 앤 코흐 HK사에 help 요청을 했더니 야, 이 총 이거 전체를 고쳐야 할 만큼 문제적인 총인데요? 란 진짜 말한 사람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는 그런 답변을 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약 110곳을 <laughs> 손을 봐서 겉으로만 비슷하지 내용면으로는 확 달라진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 총 업그레이드해서 A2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 상태면 다른 총 만드는 게 더 쉬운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할 정도네요. 파푸아 뉴기니 방위군, 유고슬라비아 경찰특공대, 볼리비아 경찰특공대, 그리고 영국 육군이 사용 중입니다. 참 이 인필드의 인필드는 왕립 소화기 제조창이 인필드 럭 소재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나온 용어라고 합니다. 다음은 헤클러 운투 또는 헤클러 앤드 코우 36호 소총의 C모델 그리고 K모델입니다. 순서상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G36 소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지식백과에 따르면 돌격 소총의 효용성을 잘 알고 있던 HK는 1970년대에 5.56mm 탄을 사용할 수 있도록 G3를 개량한 G41도 만들고 이와 별도로 혁신적인 무탄피, 없을 무탄피 소총인 HK-G11을 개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냉전 종식의 신호탄이 된 독일 통일은 HK에게 악몽과도 같은 결과를 안겨주었다네요. 독일 정부가 더 이상 총기 개발과 획득의 예산을 할애하지 않았고 HK는 최악의 재정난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듬해인 1991년 HK는 영국 BAE 시스템 산하의 로열 오드넌스에 매각되어 버렸습니다. HK를 인수한 로열 오드넌스는 돈이 될 만한 사업에 집중하기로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저가형 5.56mm 소총을 개발하기 위한 HK50 또는 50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후 G36이라는 제식명을 받게 될 소총의 탄생이죠. 이전에 롤러 락킹 방식을 버리고 short stroke 가스 피스톤 방식과 회전 노리쇠 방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업체의 명성답게 명중률이나 신뢰성은 문제가 없었고 특히 유사시 청소 없이 8,000발? 8,000발을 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와, 8,000발이면 우리나라 기준 제대할 때까지 총기 수입 안 닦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와, 대박! 아무튼 이렇게 좋은 총이기 때문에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대부분의 서방 소총과 달리 AK-47처럼 웬만한 오염지대에서도 무리 없이 작동했다고 합니다.
G36은 독일 연방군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당연히 독일 연방군이 구매했죠. 독일군은 1995년 G36을 채용한 이후 현재까지 무려 18만 정을 도입했습니다. 독일군이 G3를 G36으로 교체하자 스페인, 포르투갈, 사우디아라비아 등 G3 소총의 보유국들은 독일을 따라 G36으로 교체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소련의 영향권을 벗어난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등의 국가들이 소총을 변경하면서 가장 많이 선택한 총기도 바로 이 G36이라고 하네요. 정규 부대의 대량 채용은 상대적으로 제한되었지만 군과 경찰의 특수부대들이 잇따라 G36을 채용했다고 합니다. 먼저 프랑스의 GIGN, 독일의 GSG9, 이탈리아의 NOCS, 대테러 부대는 물론이고 영국의 SAS, Special Air Service, 노르웨이의 키스트 예고 코만도 N, 요르단의 제71 특수대대 등에서 채용했습니다. 이외에도 영국 경찰, 핀란드 경찰, 아이슬란드 경찰, 멕시코 경찰 등 경찰기관에서도 채용했네요. 우리는 해양경찰 특공대가 G36C를 채용한 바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열에 약한 폴리머 플라스틱 때문인지 네이버 지식백과를 찾아보면 G36 소총, HK의 전설의 흠집을 남긴 문제의 폴리머 소총이란 부제를 달기도 했습니다. 제목만 보면 까는 것 같은데 내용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자, 그럼 파생형 G36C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36 파생형에서 가장 짧은 버전이라고 하네요. C는 컴팩트를 의미합니다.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독일의 제식 소총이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영화는 얼굴 보고 피아 식별 불가, 유니폼 보고 피아 식별 불가라고 했죠? 당연히 경찰차에 타고 있어도 테러리스트인데요. 테러리스트 두 명이 G36C로 미 대통령이 탄 차에 양각으로 신나게 쏴대다가 총알 한 발 안 맞고 차량 추돌로 교통사고로 굴러가 버립니다. 두 번째 장면은 주인공 이 베닝이 인질이 된 대통령을 1차로 구한 다음 이미 저 세상 간 테러리스트의 이 총을 습득해서 총알 다 떨어질 때까지 적에게 총알 박아버리고 결국 President's alive! 소리 들으며 미션 클리어합니다. 다음은 G36K 버전입니다. 기본형인 G36보다는 짧은 카빈 버전이죠. K는 Kurz, 짧은의 의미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 영화에 나오는 영국 특수부대 SAS 윌 데이비스 대위 말고 다른 SAS 대원들이 들고 있는 총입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laughs> 죄송스럽습니다만 잘 보시거나 아마 스틸 사진 찾으셔서 비교해 보시면 차이가 나긴 할 겁니다. 다음은 그 유명한 HK416입니다. 이 총은 G36처럼 독일 헤클러 앤 코우가 설계하고 제작한 돌격 소총입니다.
설계는 AR-15급 무기, 특히 미국의 콜트 M4 카빈 계열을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아말라이트 AR-18에서 파생된 단사형 가스 피스톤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HK사는 앞서 소개해드린 거 G36 소총에서도 이것과 똑같은 시스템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아무튼 프랑스군이 파마스를 대체하기 위해 채택하였으며 노르웨이군의 표준 돌격 소총으로 채택되기도 하였습니다. 2011년 SEAL팀 6가 오사마 빈 라덴을 사살하는 데 사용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HK416은 육군 특전사, 즉 특수전사령부 부대원들의 주력화기인 국산 K1A 기관단총을 40여 년 만에 바꾸는 차기 특수작전용 기관단총 구매사업 1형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체계 개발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다산기공의 DS AR15PC가 이 HK416을 다시 한국형으로 개량 발전시킨 것이기 때문이죠. 자세한 내용은 국방TV 본게임2 4회 차기 특수전 기관단총 격돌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화에서는 주인공 베닝이 대통령을 테러리스트에게 빼앗기고 빡친 상태에서 SAS의 윌 데이비스 대위를 만난 후 군작전에 아무리 경호원이라고 하더라도 민간인이 끼겠다고 완전히 그냥 생 고집부린 후에 총기에 방탄까지 얻어서 구출 작전에 나서는데, 이때 얻은 총이 HK416 D10RX 10.5인치, 그러니까 267mm 총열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 총으로 결국 주인공이 눈앞에 걸리적거리는 하던 적들 다 제끼고 대통령 몇 미터 앞까지 전진합니다. 그리고 앞서 SAS는 G36K 모델을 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간부인 윌 데이비스는 부하들이랑 다른 총을 씁니다. 바로 HK416 D145RS, 이거는 14.5인치 368mm 총열 모델입니다. 베닝이 든 총이랑 구별이 잘 안 되는데 자꾸 보니 이제 앞이 좀 길긴 합니다. 당연히 10.5인치 그리고 14.5인치니까 차이가 나겠죠. 고증이 제대로인지 특수부대 대장이랑 대원의 총이 다르네요. HK416은 2000년대에 쓰이기 시작했으니 대장총이 더 신형이겠죠. 참고로 저는 부대원들이랑 같은 마음으로 같은 M16을 썼습니다. 물론 총은 제가 안 닦았죠. 그리고 베닝과 나중에 만난 진짜 델타포스도 HK416을 들었답니다. 다음은 M4A1 카빈입니다. M4 카빈은 M16A2 소총의 카빈 버전으로서 M16A2보다 짧고 가벼우며 80% 정도의 부품들이 M16A2와 호환된다고 합니다. M16A2처럼 반자동과 3.4 사격이 가능하고 M4A1은 3.4 대신 완전 자동 사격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M4A1은 지속적인 자동 사격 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발생시키기 위한 굵은 총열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실작전 때 급작 연속 사격 시 총열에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M4 카빈은 미군 제식 소총입니다. 근거리에서 강한 화력을 필요로 할 때 보통 특수부대에서는 보통 M4A1 CQBR 근접 전용 with 총몸 Close Quarters Battle Receiver를 씁니다. 영화에서는 가짜 델타 포스가 이 총을 들고 비밀 안가를 털러 오는데요.
They're giving us 40 pounds. I just stalked all the way from outside the wire and
18km 군장을 들고 기지부터 안가까지 뛰어오는데 땀이 안 났다는 연기력, 준비성 부족으로 미리 탄로가 나서 목이 꺾여 죽고, 지들이 가져온 총 빼앗겨 그 총에 죽고, 칼에 찔리고, 미 대통령의 권총 헤드샷에 죽고, 한마디로 몰살당하고 맙니다. 이어서 AKS-74U. 이 AKS-74U는 1979년부터 생산된 소련 돌격소총입니다. AKS-74U의 U는 단축형, 소련말로 그렇다고 하네요. 접이식 튜브형 금속 개머리판을 가진 AK-74의 단축형으로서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기존 AK-74에 비해 사거리가 줄어들었으며 반동 제어가 어려워진 태생적 문제가 있지만 비교적 근거리 전투를 상정하고 만들었다 보니 크게 단점으로 부각되진 않았습니다. 현재는 개발된 지 30년이 넘어간 데다 다른 AK 계열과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양산되었기 때문에 경호원이나 일반 병사들에게도 지급될 정도로 많다고 합니다. 당시 소련군에서는 헬기 승무원들의 호신용 화기로도 지급되었는데 헬기 조종 시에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권총 holster 같은, 권총 지갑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권총 holster 같은 AKS-74U 전용 holster가 지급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영화에서는 오토바이 2인조 중 뒤에 앉은 테러리스트가 앞에 운전자가 안전 운전할 수 있도록 운전과 시야의 방해를 최대한 덜 주면서 동시에 대통령 차에 총을 슈팅하기 위한 배려 차원에서 이 단축형 AK-74를 활용합니다. 마지막엔 당연히 사망 또는 중상으로 정리됩니다. 다음은 Bulgarian Arsenal AR입니다. 즉 Made in Bulgaria AK-47이죠. 7.62mm, 5.56mm 두 버전이 있고요. 영화에서는 역시 테러리스트가 여기저기서 쓰는데요. 몸통이 all black 스타일로 나옵니다. 나무 재질에 보이는 AK-47과는 바로 구분이 되죠. 이 불가리아 제작사는 이 총을 민수용, 군용, 기타 법 집행용 등의 제품으로 생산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끝으로 이번엔 중국판 AK 노리코 타입 56-1입니다. 노리코 하면 무슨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것 같은 거는 뭐 필인데요. 실제로는 China North Industries Corporation이 어원이랍니다. 개인 화기 전문 블로거 에일리언님의 글을 보면 국방기술연구원 정도를 평가할 수 있답니다. 노리코 타입 56은 56년에 중국에서 카피한 AK란 의미이고 여러 버전이 있는데 56-1은 대검 부분을 제거하고 접철식 개머리판을 장착한 모델입니다. imfdb.org에 따르면 러시아는 미국, 유럽 등지에 민수용 AK를 판매한 적이 없기 때문에 헐리우드 영화 제작 시에 나오는 소품 AK는 상당 부분 이 중국 버전이라고 합니다. 영화에서는 폴리스 정복 입은 테러리스트가 이 중국판 AK 들고 나 테러리스트요 하고 대놓고 다닙니다. 총은 AK 중국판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눈치깐 주인공 베닝이 기다리고 있다가 4x4 각목으로 목을 강타하고 총을 강탈합니다. 이 총으로 이 테러리스트의 동료들 수명이 또 지하철 역사에서 지하 저 세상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밀리터리더 총기학 개론은 소총의 역사와 함께 영화 속 소총 읽기를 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랑 PD랑 공부하면서 원고 작성하고 영상 찾는 거라 부족한 게 정말 많고 틀리는 내용도 부지기수입니다. 이번 편도 많은 지적과 조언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최초로 이제 직화에 도전을 합니다. <laughs> 오늘은 아닌데 최근에 지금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그 모자 쓰고 다니는 PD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일 겸해서, 네, 뭐 생일인데 제가 무슨 뭐 케이크를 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선물 주기는 좀 뭐 그렇게 좀 주기도 싫고, <laughs> 그래서 겸사겸사 뭐 일도 할 겸 그래서 제가 소갈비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가게에서 가져온 건 아니고 1층 상가입니다. 1층 상가하고 뭐 식당 영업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그 불을 피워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불을 피울 것인가. 그래서 불을 성공적으로 우리가 불을 피우게 되면 여러분 다 아시는 요 이제 화로 여기다 이제 숯불을 넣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구워 먹는 게 성공의 모델이 되겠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착화제, 재령 고체연료, 이 착화제도 가져왔습니다. 각종 도구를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일단은 이제 머릿속으로 필요한 것들을 잔뜩 샀습니다. 이거는 뭔 것 같습니까?
안테나 아닙니까?
네, 안테나. 저 놀아보신 분들 아시겠는데 이거는 결국 그 숯불 불 붙이는 거랍니다.
들리세요 소리? 또 불을 또 제대로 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엄청 고민했어요. 불이 안 붙으면 어떡하나. 불이 안 붙으면 갈비를 굽지 못하고, 갈비를 굽지 못하면 쟤한테 생일상을 대접해 줄 수 없고, 생일상을 대접해 줄 수 없으면 내가 쟤한테 선물을 사야 된다. <laughs> 그러니까 바게트 틀입니다. 그 빵 만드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바게트 틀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제가 이걸 왜 가져왔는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거죠. <laughs>
맞춤도 아니고 똑같네요.
아, 이거 있다. 이거죠. 이거. 예. 불이 안 붙을 수가 없다.
아,
예. 오. 예상과는 좀 다른데? 어? 이미지 트레이닝이랑 그 다른 거? 아니, 불을 이렇게 떼는데 이게 왜 안 붙어? 밑에서 가스를 이렇게 막 불을 직접 때리고 있는데, 구독자분들 중에 이 캠핑 고수분께서는 <laughs> 도대체 제가 뭘 잘못했는지 <laughs> 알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직화로 닫고 있는데 왜 이렇게 불이 안 붙어? <laughs> 아, 물론 1번 방법도 병행하고 있습니다만. 자, 그럼 또 그리고 오늘은 또 술도 한잔 할 생각으로, 예, 한산 소곡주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먹고 아주 감동해서 재주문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특히 좋은 게 도수가 16도, 양은 1800, 대병. 뭐 쟤랑 저랑 둘이 이거 충분히 먹죠, 이거. 예. 되게 좋은 게 왠지 믿음이 냉장 보관입니다. 이거 냉장 보관. 그래서 이거 냉장고에다 보관하려고 있는 거 다 뺐어요. 그래서 냉장 보관이기 때문에 또 그것도 믿음이 더 가는 그런 한산 소곡주입니다. 필 좋은데,
아, 냄새 죽이네.
고기 대박이야, 냄새.
야, 해운대 <laughs> 해운대 무슨 갈비가 생각나는, 오, 생일도 축하하며,
아유, 감사합니다. 불민한 저를. 아유.
뭐 <laughs> 불충한 너를, 우리 MSG의 불충, 나한테 불충한 건 괜찮은데 MSG의 불충한 너를 위해.
그러니까요. 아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뜻하시는 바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PD 생일 축하하고 화이팅!
감사합니다.
강! 오, 아, 얘가 이제 불이 살살 붙는구나. 이거 맛을 이거 뭐.
먼저 한번 보십시오.
야, 대박! 야, 이거, 야, 이 맛에, 야,
어, 잘 익었어.
뭐야? 이거 무슨 막 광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laughs> 제 돈 주고 산 건데, 오, 엄청 맛있다, 이거. 야, 숯불만 피우면 이게 끝나는 거네, 숯불만. 또 갈비는 역시 또 뜯어야 맛이 아니겠습니까? 뼈하고 살이랑 붙은데 그 쫄깃쫄깃한 거 있잖아요. 그게 어우. 보통 우리 그 브루스타보다 캠핑용 그걸 그래서
그러니까. 지역이 어디예요?
충청도. 그러니까 이 실제 돼지갈비는 모양새가 지저분해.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아.
비싸고 맛있다 이런 얘기 있던데 저는 안 먹어봐서 진짜인지 모르지만 맛있어요?
그냥
어디서 만들어?
그 미생물이 그걸 먹고 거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뭐 이렇게 되는 거랑
왼손 이거 끼시면 저 잡아드릴게요.
이게 기화가 되면서
됐다, 됐다.
<laughs>
금방 꺼졌어. 오징어에게 너무 가복 안 좋다.
니네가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어. 가져가봤자 그 넓은 바다에서 얼마나 가져가겠니? 와.
대학교 때 MT 가면 새우깡에 소주를 같이 먹었는데.